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어린이 사역자 전도학교 삼월 이십팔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같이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렘넌트의 집중이라는 말씀을 같이 예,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서 오 장 일 절 육 절을 여러분이 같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이 불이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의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네, 우리는 요즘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어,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만남은 절대 아니죠. 어, 우리가 저 봄꽃을 찍어 왔는데 우리가 이 꽃을 매일 본다고 해서 어, 의미가 같을까요? 그러나 의미가 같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장을 바라보면 어, 내용은 같지만 방법은 틀리다는 거죠. 제가 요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삼칠 우리 렘넌트들 빈 곳을 어, 찾고 우리 교회 내부에 렘넌트들 빈 곳과 또 현장의 빈 곳을 지금 계속 말씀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어, 우리 담양 어, 현장에 있는 초등학교인데요. 약 어, 농촌학교죠. 어, 그런데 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오히려 이 농촌학교에 학생들이 이렇게 한두 명씩 이렇게 더 들어오고 오히려 활성화된다는 말을 또 드, 들었습니다. 다른 데도 아마 이런 어, 현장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현장을 품고 계속 발로 밟으면서 하나님이 발로 어, 또 우리가 하나님이 예, 우리가 이것을 품고 기도했을 때 반드시 문을 여시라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지난번 약속하셨던 그 시간 그 장소 갔습니다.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현장을 봤습니다. 어, 똑같은 아이들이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 근데 이번 주에는 어, 거기에 지킴이 아저씨들과 같이 서로 대화도 나누고 얼굴도 익히고 하면서 어, 그 현장을 두고 이제 기도했습니다. 어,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이곳에 하나님 영생지로 작정된 자 만나주시고, 이곳에 정말 복음의 문, 전도의 문, 이삼칠 살리는 제자의 문이 열리도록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교회의 사명자를 이렇게 찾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어, 이제 미션홈을 하는 요즘 시간표거든요. 그래서 이들에게 어, 요즘 말씀의 칠 대 흐름과 언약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사명자를 찾아라. 너희들의 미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먼저 어, 매일매일 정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하면서 렘넌트를 품게 만들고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또 전도운동 할 수 있는 그런 사명자로 이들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어, 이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것은 유 목사님이 육 일간 이렇게 말씀해요. 육 일간 정말 오직이 되고 나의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을 정리하고 집중하고 칠 대 흐름을 묵상하는 내가 되면 영적 상태는 하나님이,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것이다. 혹시 이런 상태가 계속 됐나요? 어, 요즘 어, 세대를 이제 여러분들 세대를 이제 와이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도에서부터 구십사 년도. 그리고 그 어, 다음 세대를 제트 세대. 굉장히 경쟁적이었죠. 구십오 년에서 이천구 년도 세대. 요즘 이천십 년에서 이십사 년대 세대를 알파 세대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들은 굉장히 이게 이제 신미디어 문화입니다. 아주 굉장히 뭐 저돌적이고 또 판단력도 빠르고 또 이렇게 집중력도 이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들, 이들에게 장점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이제 복음 운동을 해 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를 위해서 저희들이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어, 인터넷, 에, 통신망을 구축을 해서, 어, 밤마다 이렇게 저희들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제 주제를 가지고 또 이, 이제 어린이 사역자 전도학교라든지 또 여러 가지, 예, 여러분들의 어떤 교회학교, 어, 여러 이제 콘텐츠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을 두고 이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제가 저희들이 이십사 시 기도팀이죠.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팀들.
자, 어, 사월 육일 화요일 밤에 지난번 말씀 약속했던 것처럼 어, 우리 특히 이제 광주 초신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오영주 목사님이 오셔서 렘넌트의 사역과 응답의 현장이라는 말씀으로 어, 이번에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혹시 시간 되신 분들은 같이 동참하시고 어, 아니면 유튜브 통해서 말씀을 이렇게 계속 들으면서 어, 같이 서로 영적 소통되어지고 같은 방향, 같은 흐름을 타서 우리 한 사람의 그런 일꾼들, 제자를 찾는 그런 시간표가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예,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지금 그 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게 참 중요하죠. 어, 그래서 내가 어려움 당할 때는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떠야 할 눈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칠 대 흐름을 일주일간 계속 그게 이십오 시의 축복이 오죠. 어, 모세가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은 가장 준비, 중요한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이게 비밀이죠. 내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은 가장 어려울 때죠. 그래서 모세가 인생을 완전히 포기했을 때 하나님이 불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불 가운데 주신 능한 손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죠. 즉 말씀이죠. 내 백성을 데리고 가서 피제사 드린다고 바로에 가서 말해라. 어, 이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시는 가장 어려울 때 주신 언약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절대적인 언약이죠. 영원한 말씀, 완전한 말씀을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가치 없는 시간을 보낼 때가 참 많이 있죠. 이때 하나님은 절대적이고 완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 절에 호렙산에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었, 주신 것이죠. 어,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산 위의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사람이 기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친히 기록한 것이죠. 어, 돌에 기록된 것을 언약궤 속에 넣었습니다. 교사가 가장 어려움 당한다고 생각할 때 가치 없는 일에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가장 확실한 말씀을 불 가운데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예배 시간에 또 집중할 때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틀린 것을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확실한 언약을 주셨죠. 이때 하나님은 확실한 언약을 주셨는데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힘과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어, 자녀에게 가르치자. 여러분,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과거, 현재, 미래, 영원히 결정되어 버립니다. 하나님을 가짜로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들, 사탄이 좋아하는 것을 사랑했죠. 어, 세상적이고 또 나중에, 나중에 나에게 조금 이익이 되는 것만 이들은 사랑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영원한 것을 돌에 새겼죠. 절대 변하지 않게 불로 돌에 새겼습니다. 이것을 사람에게 준 것입니다. 그게 십계명이죠. 불 가운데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잡았는데도 혹시 응답이 없는 분들 계십니까? 아닙니다. 완벽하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움직이십니다. 불신앙한 사람은 사라지지만 언약 잡은 사람은 반드시 증거를 주십니다. 우리가 어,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의 말씀을 예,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틀린 것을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언약의 언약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에, 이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부분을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과거, 현재, 미래도 영원히 결정되어 버립니다. 하나님은 가짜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들, 아까 방금 전에 이야기했는데 사탄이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고 세상적이고 나에게 조금 이익되는 것 많이 사랑했는데 눈앞에 보이는 것만 사랑한 거죠. 하나님이 불 가운데 영원한 것이 바로 십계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불 가운데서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에, 임하시면 반드시 우리는 예, 승리하게끔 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불 가운데서 받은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지금 전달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주신 말씀을 우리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 어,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들은 다 없어졌지만 우리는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도 내가 변화가 없다, 응답내가 없다, 이것도 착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라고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해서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를 건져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늘 질문을 해야 됩니다. 왜 예배를 드립니까? 가장 어려울 때 어렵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머물러 있지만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가치 없는 것 잡고 생을 걸 때 또 하나님은 영원한 것을 주셨죠. 하나님은 생명 걸 만한 사랑으로 우리 교사님들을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십오의 눈으로 우리가 교회를 보게 되는 거죠. 중직자를 우리가 여러분이 틀린 눈으로 본 게 아니라 중직자도 이러한 눈을 보게 되고 이 눈을 가지고 교회에 문제 있는 사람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복음 깨달았다면 문제 있다 없다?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와 닿아야 됩니다. 그러면 끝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안 맞으면 어, 무너집니다. 그래서 애굽은 다 무너졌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불난 것이, 불난 것 같이 말씀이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붙잡는 것입니다. 이 확실히 붙잡았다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모세가 불 가운데서 받은 말씀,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 이 은혜를 받으시기 바라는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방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이 불 가운데서 말씀을 받았는데 어, 해방을 받았거든요. 흑암, 저주, 재앙을 모르는 불신자들은 이게 도저히 이해를 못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불 가운데서 들었던 어, 애굽의 노예, 사탄의 광야 노예에서 해방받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한 것입니다. 광야에서 들어갈 말씀을 붙잡고 도전하라 이거죠. 즉 모세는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자기 죽는 날을 압니다. 그래서 후대들에게 너는 요단을 건너지 못하길 말씀하신 이, 이 말씀을 듣고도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불 가운데서 임한 말씀을 다시 확신하고 지금 어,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언약을 잡으라. 그것을 우리는 기다림이라고 하죠. 어, 한국 사람이 가장 못한 것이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말씀, 은혜, 은, 우리가 현장이 변화가 안 된다고 해도 언약 붙잡고 기다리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언약이 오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답이 오기 전에 우리는요, 자꾸만 실수한 게 답이, 답이 오기도 전에 그 문제 속에 빠져버려요. 그게 실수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이 주신 말씀을 확신을 갖고 그 말씀을 기다리고 그 말씀 가지고 도전이 어, 하게 되면 그 사실이 분명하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언약은 조상을 위해서 준 것이 아니고 여러분을 위해서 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할까요? 그 언약은 조상을 위해 준 것이 아니고 여러분을 위해 주셨다. 바로 여러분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나라에 가 있는 사람들이 아닌 지금 우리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오늘 이천 우리가 이십일 년도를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 교사들에게 주신 메시지는 어, 다른 메시지가 아니고 성, 또 어떤 다른 사람들 중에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이 사실을 꼭 믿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사가 이 믿음의 증인 되어져야 렘넌트도 이 말씀을 실제로 어, 믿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가 어, 지금 말씀을 보니까 있잖아요. 적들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 했잖아요. 이 말씀 붙잡고 이 적들을 바라보니까 이 언약을 붙잡고 적들을 바라보니까 적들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가나안 칠족속 열한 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들은 어땠습니까? 지금 간담이 녹았다 그랬어요. 어, 여러분은 고난당한 것 같지만 흑암은 이미 다 무너졌습니다. 어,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힘 빠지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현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흑암은 다 끝났습니다. 적군들이 홍해를 건넌 백성들이 온다고 어, 들었잖아요. 누가 애굽을 이기겠습니까? 애굽을 이긴 히브리 민족을 누가 이기겠습니까? 죽음의 사막을 건넌 이스라엘 민족들이 온다니까 이들은 벌벌 떨었습니다. 여러분이 인생 찍은 영화 주인공들 아닙니까? 주인공은 절대 안 죽죠. 저 원수들에게 간담 녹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후대들한테 이 언약 붙잡고 요단을 건너라고 지금 하지 않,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힌 기, 막, 이들은 지금 언약 붙잡고 보니까 지금 가나안 땅 정복할 때 막힌 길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아무 말 하지 말고 여리고를 돌아라. 돌 때 말하지 말라. 마지막 날에 외치라. 이 아낙산지를 볼 때 눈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돌에 새, 오늘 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그랬습니다. 어, 여러분들 무엇을 각인시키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 가운데 이 말씀을 새겨라겠습니다. 빨리 응답 없어도 낙심하지 말고 이 모세에 각인된 말씀이 어떤 결과가 나왔는가요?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될 것입니까? 여러분의 임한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교사들이 잡은 언약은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시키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말씀 붙잡는 순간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시대가 바뀌는 것을 알아야 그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정확하게 준비를 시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언약을 반드시 성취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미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기 속에서 답을 찾아 누리면 감사가 나옵니다. 다니엘은 문제 사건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오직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고백했습니다. 무엇을 각인시키란 마, 말씀일까요? 일주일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딱 일주일만 하면 됩니다. 일주일씩만 딱딱 끊으면 하나님의 증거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어느 날 시간이 지나면 그대로 그 말씀이 그대로 응답이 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반드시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의, 말씀의 역사를 후대에게 각인시키라고 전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 성취된 것 후대에게 이것을 전달해라. 미래를 각인시켜라. 그래서 무엇에 집중해야 될까요? 우리가 급히 하는 것과 빨리 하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까? 어, 게으른 것과 여유 있게 하는 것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마음에 담고 이것을 어, 하면서 여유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열 가지 에, 비밀, 열 가지 발판, 아홉 가지는 일삼팔삼, 육십이 가지의 삶, 어, 우리 렘넌트들이 충분히 누리도록 우리가 도와줘야겠죠. 그래서 어, 이 마지막 어, 비밀들이 교회에서 이루어지도록 렘넌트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상상외로 렘넌트들이 교회를 잘 모르거든요. 그 이유는 어른들, 교사들이 교회의 중요성을 보여주지 않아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무엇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앞으로 무엇을 누려야 할까요? 시공간을 초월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삼칠과 연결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동기를 버리고 렘넌트를 키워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들 것은 여러분 교회에서도 한 명 한 명에게 다 렘넌트들이 다 틀리다고 그랬습니다. 그 아이의 달란트를 찾아서 사명식을 심어주고 그 아이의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문성을 통해서 어, 파송을 하고 어, 그래서 그 아이들을 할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어, 참된 응답을 받는 그런 시간이 예, 돼야겠는데요. 오늘 여러분이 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어, 정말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다. 성령 충만의 서밋 체질을 누리는 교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는 될 것이니까 서밋의 자세를 갖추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렘넌트의 의미가 뭘까요? 남은 자. 그래서 이 아이들이 복음을 회복하고 남을 자로서 문화를 회복하고 남길 자로서 후대를 회복하는 중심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알유티씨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어, 해당 서원 저자에서 오천 종족 완전히 방치된 곳에서 이 렘넌트의 사명자를 찾는 우리가 훈련들을 계속 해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이 주시는 어, 참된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어, 무엇을 목표로 삼아야 될까요? 무엇을? 여러분이 깨어있고 세상이 아무리 혼란이 와도 렘넌트를 키우면 됩니다. 그래서 교사가 어, 그릇이 되어지고 준비가 되어지는 여섯 도구가 되라 했어요. 교회가 여섯 도구가 되라. 여러분이 현실에서 불신자 상관없이 여섯 도구로 어, 활동하고 그들, 오히려 그들을 어, 되도록 만들어줘라 그랬어요. 그러면 교회가 산다 그랬습니다. 장로가 살고 교사가 산다. 렘넌트 키우면 끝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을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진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적용을 여러분 일주일간 실현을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실천을. 정시 찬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계속 요즘 우리 어린 성경에 나와 있는 정시 찬양을 현장 가서 이렇게 듣고 또 묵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언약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린이 사역 관점에서, 사역 관점에서 말씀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집중을 기도를 해서 강단과 흐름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교사 사명자 미션홈의 메시지를 들으시고 교사 사명자 미션홈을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내 Remnant 사명자와 연관된 거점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사명자 Remnant들이 있을 때와 사명자 교사가 있을 때 그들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지 이 부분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사월 육일 날 Remnant 사역과 응답 현장, 이것을 기대하시면서 같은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깨어있고 세상이 아무리 혼란이 와도 Remnant를 키우면 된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예배 시간 시간마다 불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각인하며 오직 이십사로 칠 대 흐름을 묵상하며 많은 교회 내 사명자 또 교회 바깥의 사명자를 찾아서 이들에게 답을 주고 이 알파 세대와 같은 이 세대의 영적인 답을 줄 수 있는 축복의 우리 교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국 우리 초신과 또 우리 전도학교 각 교회학교 우리 모든 사역자들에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이삼칠 살리는 어린이 우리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